이제 곧 메시아가 오시는데 그는 파당, 타작마당을 정하시고 알곡은 곳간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불태울 것이다 외쳤습니다. 그날에는 알곡과 섞여있던 쭉정이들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나는 천국에 갈 알곡인가, 열매 없어 심판받을 쭉정이인가 살펴보며 신앙생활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의 삶과 외침을 살펴보았습니다. 세상을 향하던 죄되고 구부러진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를 통해 마음을 하나님께로 곧게 하라라는 말씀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재림하셔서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삶을 돌아보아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고난이 있더라도 주신 사명 감당하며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